네, 모자보건법에서 이전에 그 예외적인 경우를 이야기했었는데 그것을 보완하는 입법을 하면서 더 개악으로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의료 과학 기술이 많이 발전해가지고 아이가 좀 조기에 체외로 나와도 생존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많아지고 또 그런 개월수도 또 주수도 어, 더 어, 이제 좁혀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생명은 수정되는 순간부터 시작되고 어, 그게 연속선상에 있다는 것이 의학적으로나 생물학적으로 그 디엔에이나 본인의 그 아이의 그 개체성은 이미 어, 형성되어서 어, 어머니 안에 있는 또 다른 아이가 태아입니다. 그 태아가 아동이 되고 연속적으로 자라는 그 과정을 인위적으로 중단시킨다는 것은, 더구나 법적으로 모든 경우에 낙태를 합법화시킨다고 하는 것은 죽일 권리를 보장해 주는 건데, 의사 편에서 보면은 죽일 의무가 생기는 것입니다. 모든 권리를 법으로 규정을 하게 되면은 반대편에 의무자, 죽을 의무가 생기는 거고 죽일 의무가 생기는 겁니다. 이 권리는. 그래서 의사들의 양심에도 반하는 일이고, 아이의 그 생존권이 사실은 어머니의 그 선택권보다 더 중요합니다. 윤리학적으로 보면 가치 체계에서 보면은 생명이 가장 우선하는 겁니다. 어떤 권리보다도. 그래서 그 권리와 생명이 충돌할 때는 더 우위에 있는 생명이 존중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경우가 있겠습니다만은 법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생명을 존중하는 입장에서 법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리고 그 법이 만들어졌을 때 진행되는 과정에서도 분명하게 점검이 돼야 됩니다. 이를테면은 산모가 생명에 위태로운 경우에 낙태가 허용된다고 하면은 그런 전문 병원에서 복수의 의사들이 그렇게 에, 이 진단하고 동의하는 거 하에서 제한적으로 어, 진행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 법은 거의 만삭 때까지 낙태를 허용하는 것이고, 또 약물 낙태 그 부작용이 너무 많은 것인데 그것을 어, 허용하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의료보험 재정까지 투입해서 지원한다는 것은 이것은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어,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분명한 입장을 우리 시민들이 발표하고 표현하는 것은 당연한 의무이고, 또 정말 보호받아야 될 그 생명을 위해서 우리가 대신 말하는 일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